안녕하세요, 어르미수산입니다. 어, 사십 미, 사십 마리 들어있는 어, 중대급 먹갈치입니다. 어, 신선도 좋습니다. 보시죠. 위에는 한 삼 지 반 정도 나오고요. 아래쪽 시야 보겠습니다. 거의 한 삼 지 밑에는 삼 지 좀 넘어가고요. 전체적으로 어, 상태는 양호합니다. 상자에 눌려가지고 꼬리 부분 좀 이렇게 흠집 생겼어요. 나머지는 배도 안 터지고 어, 깔끔하게 좋습니다. 기본 삼 지에서 삼 지 반 정도 나오는 중대갈치입니다. 어, 사십 마리 들어있고요. 어, 판매는 열 마리씩 하겠습니다. 공평하게 무게 재서 어, 네이버 쇼핑에 중량 표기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손질 또는 원물 그대로 이렇게 발송해 드립니다. 오미 특대갈치 나왔어요. 어, 지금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물살이 좋아서 어, 배들도 조업하기 참 좋은 여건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한 사 지 넘어가는 크기인데 두께도 좋고요. 목포갈치는 원래 이렇게 통통합니다. 살밥이 통통한 사이즈입니다. 보통 한 마리로 한 삼 인분 이상 토막 냈을 때 하나, 둘, 셋, 네 토막, 다섯 토막까지 나옵니다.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손질했을 때 어, 이쪽 반틈은 조림해서 드셔도 되고 나머지 반틈은 구이로도 이렇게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한마디로 보통 무게는 팔백 그램 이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미 특대갈치 싱싱함 너무 좋습니다. 어, 구매는 네이버 쇼핑 음, 결제 가능하고요. 뭐 페이 결제나 카드 결제, 무통장 입금 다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